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정도의
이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은 사도행전 15장부터 19장까지.
그렇습니다.
예.
15장부터 이제 14장까지 해서 1차 전도 여행을 마쳤어요. 뭐 대성공이었죠, 정말.
네.
물론 박해가 있었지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도됐어요. 본인들도 뭐 예상한 것 이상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대성공의 이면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회당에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이방인이면서 유대교에 관심은 있으나 할례라든지 이런 몇 가지 안식일 규례나 음식 규례 같은 것들 때문에 유대교인이 되지는 못하고 유대교에 입교한 자는 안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거 안 지켜도 메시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전도하면서 그들을 전도했단 말이죠.
네. 네. 네.
요게 문제가 돼요. 요게 왜냐하면 사실 요거 다른 사람들하고 상의해서 이래도 되냐 안 되냐를 상의한 적이 없어요.
네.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 문제가 그동안은 이슈가 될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이 사람들은 다 할례를 어렸을 때 받았기 때문에 기독교인에게 할례가 필요하냐 아니냐 생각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어차피 다 할례 받은 상황이니까.
그렇죠.
그런데 바울이 자기 맘대로 할례 안 받아도 괜찮다라고, 물론 자기 맘대로가 아니죠. 성령의 감동으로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문제가 이제 오늘 15장에서 펼쳐집니다. 15장 1절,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는데요. 유대로부터 온 어떤 사람들은 이 같은 기독교인이에요. 기독교인이긴 기독교인인데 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뭐라고 가르치냐면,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해 볼 수 있죠. 유대에 있던 기독교인들이 안디옥에 왔어요. 이방인들이 교회를 이루고 있다니까 처음엔 좋죠. 우리 형제들, 형제요, 반갑소. 만났는데 알고 보니 할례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할례는 어떻게 했어? 저희 할례 안 받았는데요? 무슨 소리야 이 사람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려면 당연히 할례를 받아야지. 큰일 날 소리. 이렇게 이제 상황이 펼쳐진 거죠.
네.
그러니까 그들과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싸움이 붙은 거예요. 말싸움이겠죠. 2절 보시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 거죠. 이거 사실 굉장히 민감한 문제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민감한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들끼리 상의해서 결론 내릴 수가 없어요. 뭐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를테면은 어디 회사의 지사에서 뭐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럼 결론을 어디서 내려주냐면 본사에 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바울은 받아야 된다고 바나바는 안 받아야 된다고 그러나요?
아니요. 바울과 바나바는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바나바는 여기서 네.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신 이후에는 이방인들도 하나님 나라 들어올 수 있다라고 구약의 예언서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막 그 사이에. 예. 음. 네.
그러니까 굳이 이 할례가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랬는데 이들이 자기들끼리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죠. 이제 예루살렘으로 함께 가서 그래 예루살렘 가서 한번 회의해보자.
음.
그래서 예루살렘에 오니까 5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바리새파 중에 믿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해요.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자, 이 지점에서요 저희가 이제 나중에 갈라디아서 읽을 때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바울서신 전체에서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결코 이 사람들이요 모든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율법을 다 지키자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15장 1절을 봐도 할례를 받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라는 게 사실 모든 율법을 다 지키는 건 불가능해요. 어차피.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할례라는 거 하나만큼은 마치 이게 시금석이에요. 이게 리트머스 시험지예요.
음. 음.
할례 받았으면은 하나님 나라 백성 자격 있는 거고 안 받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너무나 중요하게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더라도 할례 받아야 된다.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6절에 베드로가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막 얘기하시면서 고넬료 사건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형제들아 내 생각엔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다.
음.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13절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러면서 19절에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음. 네.
각자 자기 의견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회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걸 가르쳐 주신 적이 없거든요.
음. 음. 네.
각자 회의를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베드로가 아니라 야고보라는 거예요.
그러네요.
왜냐하면 야고보가 결론 내리고 있거든요. 마지막에.
음.
이 야고보가 이때, 이 베드로도 사실은 이때쯤에는 예루살렘 교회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데 있다가 요 회의 때문에 어쩌면 예루살렘 교회 방문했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론을 내렸어요. 안 해도 된다. 할례 안 받아도 괜찮다.
어.
해서 편지를 보내기로 하죠. 바울과 바나바와 안디옥으로 보내는 이제 유다와 실라라는 사람. 여기서 이제 주목할 사람 실라죠. 실라.
네.
원래 이 실라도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는데 요 회의의 결정사항을 가지고 안디옥에 전달하기 위해서 따라오는 거예요.
네.
그랬다가 이제 안디옥에서 바울하고 같이 팀 짜가지고 2차 전도여행부터 따라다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예. 네.
이 사람들이 편지에 이렇게 말합니다. 23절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회의했다. 그러면서 회의의 결론은 28절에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할 만한 표현이 이런 거예요. 성령과 우리는. 사실 이 사람들은요 지금 막 기도해서 결론을 내린 게 아니라 회의했어요. 자기들끼리 막 내 의견은 이렇다, 내 의견은 이렇다 막 변론을 했어요, 서로.
네.
그런데 그 결과를, 교회 공동체의 결과를 성령과 우리가 함께 내린 결과라고 하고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교회 공동체에게 매는 권세와 푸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게 바로 지금 이런 장면들에서 드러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자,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기쁘게 바울의 뜻대로 <laughs> 잘 해결이 됐어요, 예루살렘 회의가. 그러고 나니까 바울이 36절 보면 며칠 후에라고 나와요. 며칠 후에. 정말 오래도 아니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열정이 넘쳐서 바나바한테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어이 바나바, 우리 다시 한번 전도 여행 갑시다.
음.
이거 너무 좋았잖아.
음.
그리고 우리가 세운 교회들이 잘하고 있는지 어떤지 너무 보고 싶잖아. 같이 가자.
음.
너무 좋게 가려고 했는데 바나바가 이때 누굴 데리고 가려고 하냐면, 아 그래 그럼 또 출발하지. 나도 너무 좋아. 아 이번에도 요한 데리고 가야겠지? 마가라 하는 요한이에요.
네.
마가 요한 데리고 가야겠지? 그 바울이 딱 표정이 변해요. 마가 요한? 걔 왜 데리고 가? 걔 그때 도망갔잖아, 1차 전도여행 때. 그런 애 데리고 가면 안 돼. 이 사역 망해. 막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왜 이러냐면 이 마가라 하는 요한이 바나바의 조카예요. 그런데 1차 전도여행 때 도망갔어요. 마가복음 쓴 그 마가입니다.
네, 네.
이 마가라 하는 요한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거는요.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 이제 사울이라 하는 바울. 바울도 앞에선 사울로 나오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바울로 바뀌었죠.
네.
그거 느끼셨을 수 있는데 어디서 바뀌냐면 13장부터 바뀌거든요. 이게 마가라 하는 요한, 사울이라 하는 바울, 이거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읽으면 좀 헷갈리는데 이거예요. 마르코라 하는 요나예요. 요나는 이스라엘식 이름이고요. 마르코는 라틴어 이름이에요.
음.
사울이라 하는 바울은, 사울은 이스라엘식 이름이고 파울로스는 헬라식 이름이에요.
네.
그러니까 왜 13장부터 그 전에 사울이라고 부르다가 13장에서 바울로 바뀌냐면 12장까지는 바울이 유대인들과 함께 사역하는데 13장부터 이방인을 전도하기 시작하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이방식 이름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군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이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나오는 거죠.
음.
이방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이 마가라 하는 요한, <laughs> 이 사람이 1차 전도 여행 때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13장 6절에서 출발했는데 13장 13절에서 도망갔어요. 그래서 자기 집이 예루살렘에 있는데 가버렸거든요, 예루살렘으로.
네. 음.
그러니까 바울하고 바나바가 싸우는 거예요.
음.
마가 요한 때문에.
음.
그래가지고 마가 요한은 바나바와 함께 구브로 섬으로 가고요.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자기 고향인 길리기아 쪽으로 육로를 통해서 가는 거죠.
네.
예, 이 마가 요한 여기서 교회를 완전히 찢어버린 거잖아요. <laughs> 이 젊은 어린 청년이. 그리고 이제 안 나와요, 사도행전에서는.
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람이 마가복음까지 썼지 싶은데, 왜 사도행전에 안 나오냐면 사도행전은 바울 전도팀을 따라가거든요, 시선이.
음.
그런데 한 20년 후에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 골로새서에 보면 자기랑 같이 감옥에 있는 사람의 명단이 나오는데 거기에 바나바의 조카 마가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 20년 있다가 바울하고 좀 화해하고 같이 사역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고 바울은 2차 전도여행을 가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1차 전도여행 때 갔었던 도시들을 방문하는 거예요. 더베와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간 다음에 지도를 여러분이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 방향으로 쭉 가면 터키의 서부로 가게 돼 있어요. 거기가 아시아라고 부르는 곳이에요.
네.
아시아로, 그러니까 터키 서부로 쭉 직진하려고 하는데 성령이 못 가게 막으세요. 그러니까 북쪽으로 올라가요. 이 브루기아 쪽으로 올라가는데 거기를 또 막으세요. 북쪽을. 그래가지고 다시 서쪽으로 틀어요. 그러면 거기 뭐가 있냐면 드로아라는 항구가 있어요. 그래서 드로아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꿈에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마케도니아가 어디냐면요. 거기서 바다 건너가는 거예요. 바다 건너가면 그리스 북부 지역을 마케도니아라고 하거든요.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오라 오라 이렇게 하는 거죠. 드로아에서 드로아 드로아 하는 환상을 보게 되는 거죠. 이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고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넘어가게 돼요. 마케도니아 지방에 가서 제일 큰 성읍 빌립보에 먼저 갑니다. 빌립보서의 그 빌립보 아시죠? 빌립보에서 세 가지 사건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루디아라는 자주장사 여인을 만나서 전도하는데요. 이 여인이 되게 세요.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 집에 와서 머물라 하는데 사실상 그 집에 교회를 세우는 거거든요. 가정교회를. 근데 바울이 좀 이렇게 좀 어려워하니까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생각하면 와! 이런 식으로 말해요. 굉장히 센 여자예요. 이 루디아라는 분.
네.
아마도 이분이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 빌립보 교회의 집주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바울이 이 빌립보에서 돌아다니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이 일어나는 바람에 감옥에 갇히죠. 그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니까 옥문이 열리고 도망간 줄 알았는데 도망 안 가서 이 간수가 죽을 뻔하다가 살아나고 그 간수가 물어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울이 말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멋진 말씀하시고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가고요. 역시 여기서부터 또 회당에서 전도하는데 유대인들이 싫어하고, 그런데 터키 쪽에서도 우리 뭐 루스드라, 이고니온, 더베에서도 회당에서 전도하면 유대인들이 싫어했잖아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은 좀 더 좀 뭐랄까요, 과격해요. 그래가지고요, 그냥 자기들이 돌 던지고 패고 이게 아니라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고용해요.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 우리말로 쉽게 말하면 조직폭력배죠.
네.
조직폭력배를 고용해가지고 이제 도시를 소동케 하고 그러면서 바울을 공격하려고 하고, 그래서 바울이 야반도주처럼 이렇게 도망 나와서 베레아로 가게 되고요. 베레아에도 또 쫓아와요. 그 데살로니가에 있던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바울을 정말로 밤중에 도피시켜서 바울 혼자 아덴으로 가게 돼요.
이 시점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굉장히 그 수난을 당하게 되거든요. 뭐 상상되실 거예요. 막 조직폭력배를 고용해가지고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기독교 교인들을 막 이렇게 괴롭히고 이럴 때 바울이 근데 그들과 함께 있지 못하고 도망간 거예요, 혼자. 이 바울의 마음이 결코 편치 않았겠죠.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요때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요, 바울의 그런 어떤 애틋한 심정, 정말 내가 참다 못하여서 너희를 너무나 만나고 싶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을 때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 부분하고 같이 좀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에 드디어 가게 돼요. 2차 전도 여행에서 지금 2차 두 번째 전도 여행 중인데요. 2차 전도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는 고린도예요.
음.
왜냐하면 다른 데는요, 뭐 오래 있어봤자 한 달 안 있었을 거예요. 데살로니가에서 뭐 3주 가르쳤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데 고린도에 1년 6개월 있어요. 고린도 굉장히 오랫동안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바울이 정말 애정을 가지고 세운 교회죠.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개척자인데, 이 고린도에서 바울의 영원한 동역자가 되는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만나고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바울이란 영화가 <laughs> 개봉했거든요. 예, 바울이란 영화가 개봉했는데 거기 보면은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거의 이제 주연급으로 나와요.
네. 맞아요. 예.
<laughs> 예, 굉장히 중요한 동역자들이거든요, 바울의.
음.
이들도 만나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하려고 유대인들이 막 싫어해서 갈리오 총독이라는 총독 앞에 끌고 가는데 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 총독한테 끌고 갔을 때 총독이 뭐라고 반응하냐면, 야, 이 사람이 법을 어겼으면 나한테 데리고 오는 게 맞는데 니네 종교와 관습의 문제면 왜 나한테 데리고 온 거야 도대체 하면서 돌려보내거든요.
음.
이 얘기는 뭐냐면 이때까지만 해도 로마는 종교 문제로 기독교를 박해하거나 그런 일이 전혀 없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특히 갈리오 총독이라는 사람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바울이 몇 년도에 살았는가, 몇 년, 이 지금 서신들이 연대가 어떻게 되는가를 측정하는 여러 가지 기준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 갈리오 총독이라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아가야 지역에 이쪽 그리스 지방에, 그리스 남부 지방의 총독으로 있었던 것이 비문이 발견됐어요, 델포이에서. 그런데 그게 딱 이 사람 만 1년밖에 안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에서 고린도에 있었던 것이 바로 이때 AD 51년과 52년 사이라는 것이 확정되는 거예요. 그렇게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바울이 돌아가려고 합니다. 바울이 이제 고린도 전도 마치고 돌아가려고 할 때 한 번에 배가 이렇게 너무 장거리 배가 없었나 봐요. 그래서 중간에 잠깐 그 환승이랄까요?
네.
경유지가 터키의 서쪽 끝에 있는 항구 도시 에베소거든요.
에베소에 잠깐 내린 사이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에베소에 남기로 하고요. 바울이 또 뭐 하겠습니까? 그 잠깐 또 전도하는 거죠. 바울은 거기서 또 회당에 가서 막 전도를 했어요. 에베소에서. 근데 사람들이 당신 좀 남아서 더 좀 얘기해 주세요. 근데 바울은 지금 일단은 예루살렘에 빨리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회 되면 꼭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떠나서 예루살렘 교회에 갔다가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돼요. 이렇게 해서 2차 전도여행이 마쳐집니다. 자, 이렇게 2차 전도여행을 마친 후에 이제 18장 뒷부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갔다가 안디옥 가는 그 시점에 에베소에, 바울이 지금 에베소에 잠깐 있다가 내가 다시 올게요 하고 갔잖아요. 에베소에 누가 남았냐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남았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에베소에 찾아온 사람이 한 사람 있어요. 18장 24절부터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사람이 에베소에 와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나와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해요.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이겠죠. 그러니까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이 에베소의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하는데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듣고 저 친구 참 잘하는데 그런데 좀 더 가르쳐야지 하고 데려다가 가르치고 고린도로 보내거든요. 요 아볼로가 고린도에 가서 고린도에서 좋은 의도로 막 가르치는데 고린도 교회는 아볼로의 설교를 듣고 교회가 분열이 돼버려요. 바울파, 아볼로파로. 그럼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된 상황에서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에베소에서 정말 또 엄청나게 멋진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것이 이 3차 전도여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3차 전도여행 19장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부터 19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을 출석 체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